뉴스발전소 짤방뉴스 전해드립니다.
조원철 법제처장님, 지난 10월 24일 국감에서 검찰이 대통령을 무고한 대통령을 권한 남용을 해서 기소했다.
예.
또 대법원의 파기환송심은 선거 개입이다. 그리고 또 대통령의 연임 가능하다. 또 이재명 대통령의 5개 사건 12개 범죄는 모두 무죄다라는 발언을 했었죠. 이것이 잘못됐다고 이제 인식하셨나요?
그 중에서 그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 연임이 가능하다는 취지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
자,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잘못됐다는 걸 인식하셨어요?
개인적인 의견을 표현했다, 이 국감장에서 발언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.
뭐 어떻게, 그게 뭐예요? 유감? 사과해야죠.
그 점에 대한 지적은 겸허히 받아들인다고.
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사과를 해요, 사과를. 공직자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한 거 아니에요? 법원을 무시하고 이 사법부를 가지고 이렇게 알기를 우습게 하는 그런 발언. 예, 그리고 또 이렇게 헌법 규정을 갖다 정면 배치하는 발언을 어떻게 법제처장이 이렇게 서스럼없이 그것도 국정감사장에서 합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잘못을 시인하고 사과를 해야죠.
헌법 규정에 배치되는, 그러니까 헌법 규정에 배치되는 취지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곽 의원님이 말씀드린
자, 분명히 헌법 규정에 나와 있는 거고 삼권 분립을 침해하는 발언을 행정부의 한 기관이 어떻게 그걸 하는 거예요? 그걸 아직도 반성을 안 하고 있구나.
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지금 반성할 기미가 안 보인다면 즉각 사퇴하세요. 자격이 없어요. 이번에 아까 좀 반성하는 거 보여서 좀 봐주려고 했더니 오늘 저 국감 끝나면요 바로 사퇴하세요. 알았죠?
그거는 이제 뭐 제가 결정한 문제도 아니고요.
네, 딴 얘기 필요 없어요. 자, 그만 이제 오늘 이제 사퇴 촉구합니다.
예.
자, 이게 뭐 개인 사펌 뭐 저 로펌의 여기 지금 대표가 아니에요. 법제처는 이재명 대통령의 로펌 아닙니다. 예, 로펌 대표 행태 그만하시고. 자.
싸우지 않는 자는 배지를 떼라. 침묵은 더 이상 미덕이 아니다. 이 땅의 정의가 불타는 밤, 장동혁은 외친다. 나는 물러서지 않는다.